자, 그래서 이제 아까 39장 16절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예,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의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두 번의 옷 벗김을 당한 이 요셉이 그게 오히려 축복이다. 그 고난이 축복이다. 요셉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있었는데 실제로 그 유도리가 많이 부족해. <laughs> 절대적인 자기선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남을 수용할 줄은 몰라. 그릇이 원래 큰 그릇인데 작은 그릇으로 만들어져 버린 거야. 근데 하나님은 이제 큰 그릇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경에 나오잖아. 풀무불 속에 집어넣어가지고 꺼내서 망치로 두들겼다가 또 다시 집어넣었다가 두들겼다가 물속에 담갔다가 또 뜨거운 불 속에 넣었다가 계속 정금처럼 단련한다고 그랬잖아. 그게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요셉이란 말이야. 정금처럼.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정금처럼 단련한 게 아니야. 지들이 확실히 나쁜 짓을 저질렀으니까 하나님은 그냥 계속 은혜의 과정, 재계약, 재계약. 왜냐면 하나님이 요셉처럼 다루면 이것들은 버리고 도망갈 인간들이니까. 근데 요셉은 드디어 4대 만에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손 하나가 태어난 거야. 자손 하나가. 그러니까 정금처럼 단련을 시키는 과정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 정금처럼 단련된다는 게 우리는 전부 다 추상적으로 생각해요. 용광로에서 들어갔다가 나와서 망치로 두드려 맞고 차가운 물속에 들어갔다가 또 뜨거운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망치로 두드려 맞고 차가운 물속에 들어갔다가 또 우리는 이 정도만 생각하는데 이걸 실생활로 적용을 안 한다고. 실생활로 보여주는 게 지금 요셉이야. 분하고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는 거야. 분하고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할수록 놀랍게 사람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용광로 법칙. 이게 용광로를 추상으로 생각하지 말라니까. 얼마나 분하고 두드려 맞는데 그거 얼마나 분하고 억울해. 고통 안 당하는. 욥처럼 당하는 거고 요셉처럼 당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욥은 그 덕분에 42장에 가서 내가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나이다. 드디어 회개를 해. 회개하나이다. 이러고 나서 제대로 된 관계 안에서 이제 관계는 분명해요. 관계는 분명한데 거기서 하나님을 보는 눈, 생각하는 그 마음 상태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걸 100배나 더 큰 축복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보다. 요셉도 마찬가지야. 관계는 튼튼한데 인간이 그릇이 작아. 훨씬 더 큰 그릇을 늘려놓고 싶어서 하나님이 만드는 거예요.
17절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니, 히브리 종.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당신의 재무총리가, 당신의 재무총리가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뭐라고 얘기해요? 아, 이 여자도 보통 말솜씨가 아니야. 히브리 종이라고 그래. 히브리라고만 얘기해도 흑인이야? 유색인종이야? 이렇게 생각할 텐데 거기다 종까지 붙여. 그 유색인종의 종이 당신이 종으로 삼았던 그놈이 그 가치를 완전 폄하해버리는 거지. 아, 이게 우연이었냐고. 이 여자가 또 그렇게, 이 여자가 그냥 그 수많은 멀쩡한 노예들도 있고 자기가 성적 희롱 대상으로 삼으려고 굉장히 많을 텐데 왜 하필 요셉을 찍었냐고. 어? 이분도 쓰임 받은 거 아니야? <laughs> 결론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거듭난다고. 이건 나쁜 년이야. 이거 처벌받아야 돼. 지옥 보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여호와를 몰라요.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모른다고. 그러니까 아무도 원망하지 말아야 돼. 아, 내가 현재원이 원망했다가 지금 원망 안 한다니까. 아, 그분을 통해서 나도 거듭나셨어. 감사해.
천사야.
다 천사야. 난 내 주변에 있으면 다 천사야. 하나님 섬기심. 그 하나님의 섬기심을 사명을 띠고 <laughs> 그렇게 나를 그냥 모질게 대해서. 자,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며. 예, 이제 이건 팩트가 아니에요. 팩트가 아닌 상황에서 만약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면, 야, 너 왜 거짓말해? 입술 확 그냥 꿰매버리든지, 이빨을 몽땅 뽑아 발을 보면 발음하든지, 혓바닥 확 그냥 말아 해서 그냥 말을 못하게 만들 수 있잖아. 그렇게 안 하시잖아. 우리 하나님이 개입할 수 있는데 개입 안 하시잖아. 왜 개입을 안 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해. 네가 감당할 만한 시련을 지금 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야고보서 다시 읽어야 돼. 그러니까 이 요셉을 읽다 보면은 자꾸 야고보서가 생각난다니까. 야고보서가, 자, 이제 1장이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뭘 만들어줘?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그래서 그 인내, 만들어진 인내를 통하여서 온전히 견뎌라. 이루라는 게 견뎌라. 이렇게 견디다 보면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지금 요셉을 통해서 확실하게 깨닫잖아요. 아니, 이 틀린 말이 없어 지금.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이런 인내 가운데서 뭐를 하라고요? 자꾸 지혜를 구하라고. 하나님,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물어보라고, 물어보라고.
다행스러운 건 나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물어봤어. 하나님 이게 뭐예요? 내가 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해야 돼요? 나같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laughs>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 아니면은 못 사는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돼요? 물어봤다니까. 아주 단순하게. 응. 그게 구하는 거야. 그게 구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이제 믿음으로 구한다라는 건 그 관계를 깨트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 관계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이렇게 하나님이 계속 축복을 안 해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저 스님 찾아가, <laughs> 무당 찾아가고, 도로 드라빔을 섬겨. 이게 관계가 그 믿음이 좀 덜하다. 아니 목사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데요. 진짜. 그러니까 이 창세기 성경 공부 제가 올린 거 자세히 들으세요. 자세히 잘 들어요. 믿음이 좋은데 그렇게 계약 체결로 수십 번 할 수 있냐고. 믿음이 좋은데. 믿음 좋으면 딱 한 번으로 끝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안 믿었단 얘기야. 끊임없이 안 믿었어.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살았잖아. 하나님을 튼튼하게 믿으면 그 관계 안에 그분의 그 위대하심을 믿으면 거짓말할 필요 없지. 당당하게. 내 와이프야. 당신들이 나 죽이고 싶으면 죽여. 근데 우리 하나님 가만히 있지 않을걸? 이렇게 나갈 수 있는데 그렇게 못했다니까. 그러니까 조금도 의심하지 마. 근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어떻게 했어요? 의심했다니까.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 근데 생각하지 않는데 하나님 계속 주셔. <laughs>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게 제일 좋으냐면 요셉처럼 관계가 튼튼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처럼 약간 느슨해야 돼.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축복이란 축복은 다 받고 살아.
아, 야야, 딴 데 가지 마.
근데 내가 이렇게 관계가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고난을 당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게 야고보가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야고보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해석을 해야 이게 해석이 돼. 이걸 막 그냥 뇌피셜로 해석을 하면 해석이 안 돼. 실제 사례, 지금 요셉 사례를 통해서 창세기 우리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공부해 보니까 이 구절이 이제 이 마음으로 와닿잖아.
음.
<laughs> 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야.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그중에 이제 이삭은 살짝 좀 안 그런데 아브라함, 야곱은 확실히 두 마음을 품어 있어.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 이게 지금 낮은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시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아니 이게 지금 그 잠언처럼 읽는 사람이 있어요. 야고보는 무슨 뭐 이렇게 교훈을 아니야. 이 은혜 가운데 들어가면은 낮은 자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 낮아짐. 그러니까 뭐가 부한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선을 많이 가졌으니까 부자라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돼? 내가 아무리 범죄도 안 저지르고 마약도 안 하고 모든 아무것도 안, 경찰관이 와서 이렇게 탁, 그 백인 경찰관이 와가지고 딱 차 세울 때 어떻게 해야 돼? 아, 자기 부를 좀 줘야 돼. 자기 부를 좀 나눠줘야 돼. 자기. 그리고 낮은 형제는 그냥 그 아무것도 없는 사람, 진짜 정말 그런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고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럼 만약에 이제 이 경찰관을 딱 보고 백인 경찰관이 아, 이 새끼가 진짜 악질이구나. 아, 진짜 나쁜 놈이구나. 무슨 짓이라도 할 것 같구나. 그러면 아, 이 차라도 가져가시라고. 내 이 차 소유권 다 드릴 테니까 이 차 통째로 가져가시라고. 통째로 이 압수수색 하시라 다 하시라고. 다 하시라고 나만 살려달라고 이렇게.
호미로 막아야죠.
그렇지. 호미로 막아야지. 가래로 막으면 늦어. 이, 그 자기 가족들이 당할 고통을 생각을 한다고.
그렇죠. 그것까지 생각해야죠.
예, 그거지 생각해야지. 관계 안에서 생각하면 그 짓을 할 수 있어. 근데 자기 혼자만 생각하면은 자기 자존심 세우면 그게 이제 요셉을 통해서 다 보여주시네.
자존심 너무 생각해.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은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이 아름다움이 없어요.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부한 자 자기 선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 이와 같이 되는 거라고. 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뭐예요? 그걸 우리는 전부 다 천국 가는 걸로만 알고 있거든. 그게 아니야. 이 땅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튼튼해지니까 자동적으로 아버지 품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그 이 땅에서 아버지의 관계를 확실하게 해서 아버지와 아들이 확실하게 아버지 아들이 되는 순간 그게 생명의 면류관이라고. 근데 생명의 면류관을 아들 예수한테 뭐로 씌워줬어요? 꽃단장 금관으로 씌워줬어요? 가시관 씌워줬어요? 그렇지. <laughs> 그래도 생명의 면류관 받으시겠어? 응? 신앙 없는 자들은 그렇게 선택 못한다. 근데 여기서 또 관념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가시관 제가 쓸게요. 그래. 정말? 그러면 요셉처럼 당해봐. 내가 당했던 것처럼 당해봐. 견뎌낼 수 있는지. 그 면류관 던져버릴 것 같은데. 관념으로 생각하다가 현실 세계에서 당하면 던져버릴 거야 아마. 그리고 저 무당 찾아갈 거야. 성경에 무당 찾아갔던 사람이 있잖아요. 사울왕. 무당 찾아갔잖아.
신대.
예. 신자반장에서 찾아갔잖아. 아니, 있다니까 성경에. 그렇게 여호와의 그냥 왕이 되는 은혜까지 체험하고 그가 또 성령을 또 안 받아서 성령까지 받았다니까. 그런데 누구 찾아가요? 결정적일 때는 무당 찾아간다니까. 관계가 튼튼하지 않으니까 그런 일을 저질러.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왜냐하면 모든 원인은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한테 있어요? 나한테 있어요? 요셉을 보니까 누구한테 있어요? 요셉 자신이 이미 <laughs> 품고 있어. 하나님은 악에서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고. 욥을 보면, 근데 나를 보면 <laughs> 내가 100% 확신한다니까. 하나님 아무도 시험 안 해. 누가 와서 시험해? 일단 마귀가, 사탄이 시험하고, 사탄은 나의 어떤 면을 보고 자기와 똑같은 속성. 선악 대결 한번 해볼까? 사탄이 세나? 내가 너 놈이 세나? <laughs> 이러고 이제 하는 거지. 얼른 내려놔, 얼른. 자, 오직 각 사람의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확실하죠? 우리 야고보를 이해를 하려면은 구약 성경을 알아야 되니까, 창세기를 알아야 된다니까. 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뭐를 낳아요? 사망을 낳는 거야. 이게 이제 굉장한 얘기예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데, 결국에는 자기 욕심이야. 선하고자 하는 것도 자기 욕심, 구원받고자 하는 것도 자기 욕심, 복받고자 하는 것도 자기 욕심. 다 욕망이야. 근데 이게 자기 욕심이면 좋은데 실제는 자기 욕심이 아니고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욕심이야. 하나님이 주신 욕망은 마음껏 욕심 부려도 돼. 마음껏 욕심 부리라고 사이즈가 작았잖아. 요셉이 처음은 사이즈가 얼마나 했어요? 옹졸했잖아. 굉장히 옹졸했잖아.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애굽 전체를 통치하는 제2인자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큰 그릇으로 바뀌었다고. 어떤 욕심을 품은 거야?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니까 그릇이 요만해졌어. 내가 그랬다니까. 내가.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나니까 내 그릇이 얼마나 커질지 몰라. 근데 지금 뭐 이루어놓은 건 아무것도 없어. 이루어놓은 건 아무것도 없다니까. 근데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난 확실히 알아. 아버지가 하실 거야. 아버지가 하실 거예요. 삼례 와서 점점 깨닫고 있어. 삼례 와서 여기를 어제 얘기하다 보니까 놀라운 것들이 막 발견되는 거야. 아, 여기는 종교의 발상지란 말이야. 원불교하고 동학, 천도교가 만들어진 동네라고. 그게 뭐 대단해요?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요셉처럼 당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릇이 커졌잖아. 그러니까 타종교는 진멸해야 돼. 이렇게 안 본다. 사울은 진멸해놓고, 사울은 기브아 족속을 진멸해버렸잖아. 진멸해놓고 지는 또 무당 찾아가. 진멸하는 놈이 신앙심 좋은 게 아니야. 예, 그거 착각하지 말라고. <laughs> 요셉이 결국에는 이런 일을 겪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통치를 하냐. 와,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비율을 맞춰. 일단은 2인자로 오래 살려면은 1인자에게 비율을 잘 맞춰야 돼. 맞잖아요. 그리고 자기 아래에 있는 것들 비율을 잘 맞춰야 돼. 그러니까 그 거듭나기 이전에 요셉의 모습대로 하면은 아마 3일 천하로 끝날걸?
그래서
3일 천하로 끝날 거야. 네. 두루뭉실 원만하게 다 처리를 해버렸으니까 그렇게 그 자기 가족들을 70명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할 수 있는 터전을 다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와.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셔. 변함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림자가 계속 회전하면은 계속 바뀌잖아요. 그런 거 없어. 일관되다라는 얘기야. 일관돼. 근데 그가 그 아버지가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라고 자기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신 거야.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첫 열매야. 아, 첫 열매는 누구로 알고 있어요? 예수로 알고 있잖아. 그럼 야고보는 지금 굉장히 혁명적인 얘기라. 그러면 우린 뭐야? 예수의 후예라는 거야. 계속해서 예수가 낳은 자녀가 되고 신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거죠. 굉장히 혁명적인 말이에요. 그 피조물 중에 우리는 피조물이라고. 피조물인데 감히 창조주의 품 안에 들어갈 수 없는데 이게 되는 거야. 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 이거 전부 다 지금 잠언식으로 읽으면 안 돼요. 고난을 집어넣고 읽어야 돼. 시험이나 고난을. 얼마나 재밌어 이렇게. 자, 굉장히 재밌는 본문이에요. 그리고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 성내지는 게 아니야. 분노, 막 선을 가진 사람이 분노가 더 많이 일어나. 악을 가진 사람들은 분노가 안 일어나. 목적이 분명해. 돈이나 어떤 걸 갈취할 목적이야. 악을 가진 사람들은. 그러니까 갈취하기 위해서는 뭐 사기 쳐먹기 위해서는 아하 예, 아하 예. 절대 성 안 내. 근데 누가 성을 내요? 선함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자기보다 못한 선들이나 악을 만나면 막 분노가 차. 성이 난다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요셉이 딱 그런 사람이었다니까. <laughs> 요셉이. 자기보다 못한 선들을 보면은 아니 꼿꼿이 아, 저 진짜 하등하신들죠. 하등선들 이렇게 생각하고 반드시 나에게 절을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다고 이게. 그게 내려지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려요.
21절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넘치는 악이 뭐예요? 관계 안에서 생각하지 않은 거야. 너희 영혼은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그러니까 영혼이 사실 없는 거야. 근데 그 영혼을 우리가 어떻게 어디다 집어넣어요? 지금 마음에 심어진 말씀으로 싹 온유함으로. 기가 막힌 장치야. 이혼을 이론으로 싹 집어넣었잖아. 이게 제자들과 바울의 차이점. 예수의 제자들은 이론론으로 설명해요. 절대 이원론으로 설명 안 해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 그러니까 요셉 같은 경우는 말씀을 행하는, 아니, 듣기만 하고 속이는 자였어. 욥도 마찬가지야. 이제는 행하는 자가 돼야 돼요. 이제 다 이해가 되잖아. 그렇죠? 다. 자, 이게 지금 다시 이제 39장으로, 창세기 39장으로 오늘 끝낼 수 있을까? 39장에. 네, 끝내야지. 이제 이 말로 이제 17절 이 말, 여기서 히브리족이 나를 희롱하려고, 이 이제 히브리족이라고 여기서 이제 일부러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18절 내가 소리를 질러 불렀더니 그가 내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이게 전부 다 거짓이야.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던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아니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주인으로서는 굉장히 화가 나는 일이지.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은 좀 복잡한 정치인이 아니에요. 군인이라고 단순해. 일단 이런 일이 벌어진 게 몹시 불쾌해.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어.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아야 돼. 그걸 위해서 요셉을 세워놓은 거야. 근데 그런 일이 벌어졌어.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었어요. 그 옥은 왕의 죄수로 가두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장에 안 죽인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이게 여호와의 은혜예요. 왜 여호와의 은혜냐면 21절에 바로 나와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로 안 죽여요. 죽일 수가 없어. 바로 죽여야 되는 거야. 왜냐면 보디발의 평판이 나빠질 수 있거든. 그 집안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 자기가 신뢰해서 세웠는데 사람 보는 눈이 없구나. 이게 이제 군인이지만 이 군인은 또한 정치인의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평판, 이게 평판이라고. 그러니까 사람 보는 눈이 없구나. 그럼 너는 군인에서 하나 더 올라가서 재상될 자격이 없겠구나. 이런 얘기라고. 그럼 죽여야 돼. 바로 죽여서 해야 되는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살아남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옥에 갇히니까. 옥에 갇히는 게 은혜야.
죽임 당하는 게, 당하지 않고 옥에 갇히는 게 은혜라고. 이제 이해가 되죠? 예, 감당할 만한 거야. 그러니까 죽을 위기를 지금 요셉은 몇 번 넘겼어요? 형들에게. 그 다음에 지금 보디발의 집에서 계속 죽음의 위기야. 그러면 사람이 암만 걸려도, 암, 무슨 이거 아주 불치병만 걸려도 사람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거든. 근데 요셉은 어떤 상태가 될까요? 끊임없이 자기를 되짚어. 아니 500원 빌려준 게 뭐가 잘못이야? 이렇게 계속 되짚어. 아니 내가 꿈꾸고 얘기한 게 뭐가 잘못이야? 계속 되짚었을 거 아니야. 그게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야. 예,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셔요. 그러니까 이게 살 길을 다 만들어 주신다니까. 우린 이걸 이런 장면에 무조건 아멘 해야 돼. 가만히 되돌아봐. 그 고난 가운데서도 되돌아보니까 살아남아 있잖아. 살아남아 있잖아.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셔. 이런 은혜를 계속 주신다니까 하나님이. 큰 틀에서 나를 바꾸어 가시지만 소소한 것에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 아, 참. 간수장이 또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재반 사무를 요셉에게 다 처리해. 왜냐면 해봤으니까. 잘 해봤잖아. 해봤으니까 다 맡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경력으로 쌓인 거예요. 그 보디발의 집에서 행정 경력이 쌓인 거야. 지금 요셉은 뭐로 만들어지고 있냐면은 보디발의 집에서 행정 처리를 했잖아요. 행정 처리를 했잖아. 근데 실무와 행정 처리를 동시에 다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감옥 안에서 또 뭐를 맡아요? 실무와 행정 처리를 다 맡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무슨 그릇을 만들어지는 거야? 실무와 행정 처리하는 거를. 그리고 왕의 그릇은 아니지만 그 왕 밑에서 실무와 행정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릇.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봐야 된다니까. 뭐로 만들어줘? 그럼 나라는 인간의 지나온 삶의 궤적을 보면 요셉은 실무와 행정 처리를 맡겨져. 지금 나는 공무원 하다 그만뒀고 학교에 교직원 하다 그만뒀고 그러니까 나는 실무와 행정 처리가 아니야. 근데 뭐를 꾸준히 하고 있냐면 책, 학문. 그러니까 이게 요셉의 그릇은 실무 행정 처리고 정치인 그릇이에요. 이제 행정가의 그릇이야. 행정가의 그릇. 나는 학자의 그릇이야. 근데 그 보통의 학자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그 PhD, THD 박사과정을 밟아서 하는 그게 아니라 특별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야, 진짜. 자화자찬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고. 눈을 뜨고 보면 다 보여요. 내가 뭐 누가 이렇게 앞에 와 있으면 그 사람의 삶의 궤적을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그릇인데 그 그릇을 스스로가 깨닫지 못하고 엉뚱한 삶을 살고 있네. 이런 게 보인다니까. 자, 간수장은 23절. 간수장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어. 신뢰하니까.
살펴볼 필요가 없어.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끊임없이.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이게 지금 39장 1절부터 계속 나오는 구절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복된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요셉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laughs> 영어로. 영어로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나도 이런 은혜를 체험하여서 여기까지 왔잖아. 내가 많이 부족해. 근데 천재와 바보의 차이점. 천재는 뭐를 해도 천재는 아, 나 이거 잘했어. 아, 이렇게 자랑하네. 아, 뭐가 부족한데. 이거 더 잘할 수 있는데. 아, 여기서 개선해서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천재고, 바보는 뭐 하나 만들어 놓고, 와! 근데 왜 니네들이 안 알아줘? 이거야. 왜 몰라줘? 응? 이런 거 왜 몰라줘? 이게 바보. 이게 미련한 자들이라고. 내가 천재라서, 아니, 천재들을 많이 봐서 알아. <laughs> 말 실수. 내가 천재들을 많이 봐서 알아. 천재는 절대 자기 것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계속 업그레이드되고 만들어내고 있는데 바보는 그게 최종본이야. <laughs> 내가 하나님이 뭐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요셉을 굉장히 큰 그릇, 예, 큰 그릇을 만들려고 이 프로그램 안에 넣어 놓으신 거야. 영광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걸 야고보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이게 야고보의 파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